10% 염화나트륨 수용액. 10% 염화나트륨 수용액. 여기 퍼센트 농도가 나왔죠? 그지? 퍼센트 농도. 이 퍼센트 농도를 먼저 구하는 공식부터 얘기할게요. 공식은 용액 질량. 용액이 이만큼 있어. 용액이 이만큼 있는데 그 안에 용질의 질량. 그 용액 중에 용질이 얼마나 들었느냐를 퍼센트로 백분율로 나타낸 게 퍼센트 농도입니다. 공식 자체가 질량분의 질량이잖아. 질량은 온도에 따라 바뀌니?
음,
압력에 따라 바뀌니? 안 바뀌지. 그래서 우리가 온도나 압력과 상관없이 항상 거의 일정한 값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널리 많이 사용되는 값이 퍼센트 농도인 거야. 우리가 항상 입에 달고 사는 게 몇 퍼센트야, 몇 프로야 이런 말 하잖아. 왜 퍼센트 농도를 이렇게 많이 쓰냐. 질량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그래. 그럼 분석을 한번 해보자. 10% 염화나트륨 수용액은 여기 용질이 누구야? NaCl이죠? 용질이 NaCl이야. 용매는 뭐야, 용매는? 수용액이라고 했으니까 물입니다. 물. 물이 용매가 되는 거야. 용질 NaCl을 물속에 녹이는 겁니다. 그럼 만들어진 용액은 뭐야? 용액은? 소금물이죠? 소금물. 염화나트륨 수용액은 다른 말로 소금물인 겁니다. 즉 10% 소금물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염화나트륨 수용액 100g을 줍니다. 그러면 퍼센트 농도를 구하는 공식에 맞춰서 용액의 질량은 100g이죠? 용질의 질량이 몇 g인지 몰라. 근데 곱하기 100을 했더니 10%가 나왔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므로 여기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은 얼마인 것을 알 수 있다? 아, 10g이 들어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 염화나트륨 수용액 100g을 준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은 10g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물은 몇 g 들어있어? 물은?
90g, 그죠? 90g이 들어있겠네. 그래서 소금물이 100g인 거야. 그지? 용질의 양을 구해내면 용매의 양도 구해낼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용질의 몇 그램, 용매가 몇 그램, 그래서 용액이 몇 그램, 하나하나 하나 따로따로 이렇게 다 분해하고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쉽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몰농도. 자, 몰농도는 몰이 나와서 쫄지 말고요. 이건 좀 정의가 되게 중요한데, 정의가 용액을 준비를 해요. 용액. 똑같이 용액이에요. 근데 용액의 질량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용액의 부피, 용액의 양, 리터로 들어갑니다. 주로 1리터를 준비해요. 1리터. 용액 1리터를 준비하고 그 용액 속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로 구해요. 몰수. 몇 몰 들어있냐? 용액 1리터를 준비한 다음에 그 안에 용질이 몇 몰 들어있니? 몇 몰 들어있니? 를 가지고 구합니다. 몇 몰 들어있니? 몇 몰이라는 건 딴 거 없고 그냥 개수 몇 개 들어있니 이거잖아. 6.02 곱하기 10의 23승개가 1몰이었던 거 기억납니까? 1몰이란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의 입자를 모아서 1몰개라고 약속한 거죠. 연필 12자루를 한 타스라고 하자. 마늘 100개를 한 접이라고 하자. 이런 것처럼 약속한 거야. 약속한 거. 1몰개가 몇 개다? 6.02 곱하기 10의 23승개를 1몰개라고 약속한 거야. 그냥 개수입니다. 다시 말해서 용액 1리터를 준비한 다음에 그 안에 용질이 몇 개 들었냐? 이걸 가지고 몰농도라고 불러준다는 거죠. 몰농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몰농도 수산화나트륨 1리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몰농도 NaOH 수용액을 1리터를 준비를 했어요. 1몰농도라고 줬습니다. 그럼 1몰농도가 나온 까닭은 뭐야? 용액의 부피가 몇 리터라고요? 1리터죠? 용질이 몇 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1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므로 몇 몰이 돼야 돼? 1몰이죠. 용질이 몇 몰? 용질이 1몰개 들어있네. 이거 안에. NaOH라는 요 입자가, 이온결합 물질 입자가 몇 개 들어있다? 이게 1몰개가 들어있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1몰개 들어있네. 입자 1몰개를 녹여놨네.
그죠? 1몰개의 입자를 녹여 놓은 겁니다. 약간 응용한다면 1몰개의 NaOH를 녹이면 물속에 들어가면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로 이온화되죠. Na 플러스 몇 개 만들어지게? 1몰개. OH 마이너스 몇 개 만들어지게? 1몰개. 눈빛 흔들리고 있어 지금. 뭔 소리죠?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덩어리 1몰개를 집어넣으면 이 덩어리 1몰개, 이 덩어리가 하나야. 한 덩어리를 풍덩 넣으면 이온화돼서 하나하나로 나눠지잖아. 그러니까 1몰개의 덩어리를 풍덩 넣으면 이거 1몰개, 이거 1몰개 나온다. 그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문제는 뭐가 나오는 거야? NaOH 1몰개가 이온화되면 이온은 전체 몇 몰이냐? 2몰이지, 2몰. 2몰. 그죠? 2몰 있어?
있어요.
2몰, 2몰. 2몰. 쌤, social commerce, 오케이? 2몰.
전자.
어? 전자몰? Thank you. 대꾸해서 고마워. 아이고, 정말. 그래서 이온이 몇 몰이냐, 이온이 몇 몰이냐, 이러면 전체 2몰개의 이온이 있다는 것까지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1몰농도란 딴 거 없고 부피분의 몰수를 몰농도라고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묽은 용액의 몰농도를 잠깐 설명을 하면요. 봐봐. 저 몰농도를 기호로 표현해볼게요. 잘 봐. 기호로 표현하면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 부피를 볼륨, 그래서 V라고 표현해요. 볼륨. 용액의 부피, 용액의 양, 일정 양 속에 몇 몰 들어있냐 이거잖아. 이게 몰농도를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잘 봐. 그러면 여기서 이걸 몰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몰수를 구하는 방법이 또 하나 나온다는 거야. 몰수를 구하는 방법. 어떻게 구한다? 몰수는 이거 두 개를 곱하면 돼요. 몰농도 곱하기 부피를 하면 몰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앞에서 옛날에 몰수 구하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거든요. 예를 들어서 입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는 1몰개잖아. 근데 쌤이 근데 야, 입자를 12.04 곱하기 10의 23승계를 줄게. 이거 몇 몰이야? 물어보면 몇 몰이야? 2몰이죠? 왜냐면 이거의 두 배니까 2몰인 거야. 이게 2몰인 걸 알아내는 방법은요. 주어진 입자의 개수를 뭐로 나눠준다? 기준 입자의 개수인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로 나눠주면은 이게 2란 숫자가 나온다.
이렇게 몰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었어. 질량을 이용해서 몰수를 구하는 방법도 있었고요. 세 가지 부피를, 기체의 부피를 이용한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한 가지를 더 배운 거예요. 뭘? 이렇게. 몰농도하고 부피를 곱해도 몰수를 알 수 있다는 거야. 방금 볼게요. NaOH 수용액 1리터 속에, 잘 봐. NaOH 수용액 1리터 속에 X몰에 해당하는 입자가 들어있대. X몰은 몇 개일까요? 몰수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몰농도 곱하기 부피래. 몰농도 얼마? 1몰농도. 부피 얼마? 1! 그래서 1몰이야. 맞잖아. 정답. 1몰. 저러면 1몰이었잖아. 몰수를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입자라고 하면은 분자, 여기선 분자를 뜻하는 거죠.
맞아. 다 돼. 분자도 되고 원자도 되고 이온도 돼요. 모두 다 적용됩니다. 모두 적용됩니다. 여기서는 요 이온결합 물질을 물어보는 거지. 이온결합 물질, 화합물을 물어보고 있는 거야. 화합물이 몇 몰 들어있냐. 자, 그러면 실제 1 몰농도, 아니다, 좀 크게 하자. 2 몰농도짜리 NaCl 수용액 1리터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1단계, 2단계로 여기다가 물 1리터를 더했어요. 그 용액이 어떻게 돼요? 용액이 묽어진 거죠. 진한 용액에서 묽은 용액으로 바뀌는 거야. 자, 그림을 그리면 이 몰농도짜리 수용액이 있었는데 여기다 물을 집어넣으니까 물 때문에 양이 많아지면서 몇 몰 농도로 바뀌었을까? 일단 몰농도는 올라갔을까 떨어졌을까?
오늘
떨어졌겠죠. 얼마로 떨어졌을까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때 구하는 방법은 딱 되게 단순해요. 자, 이 녀석을 진한 용액이라 불러. 얘는 묽은 용액이라 부릅니다. 진한 용액과 묽은 용액에서 변한 건 뭐야? 몰농도 변했죠. 그리고 부피도 변했죠. 하지만 변하지 않은 건 뭐야?
아, NaCl.
NaCl. 용질의 몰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양.
맞죠? 처음 넣어진 용질의 몰수는 변하지 않았잖아. 근데 용질의 몰수를 구하는 방법이 뭐였어? MV였죠. 그러므로 진한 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와 묽은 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어떻다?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낸다는 겁니다. 어떻게? 야, 진한 용액에 MV가 얼만데? M이 2몰 농도요. V는 1리터예요. 그죠? 그러므로 여기도 2라는 값이 나와야죠. 부피 얼마였는데? 부피가 1리터에 1리터였으니까 전체 2리터죠. 얘가 몇 몰 농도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부피가 2리터 됐지. 그러므로 얘는 얼마가 돼야 되지? 같아야 되니까. 1몰 농도죠. 그래서 얘는 몇 몰 농도 됐다? 1몰 농도로 된 거네. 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뭘 이용해서? 몰수가 둘이 같다는 걸 이용해서. 이거를 엄청 어려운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야! M1V1은 M2V2랑 같지? 같잖아. M1V1이 뭐야? 얘가 M1이고 V1이야. 얘가 M2V2라고. 오케이? M1 곱하기 V1은 M2V2랑 같다. 이 공식이 어디서 나온 거다? 여기서 나온 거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M2 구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을 M2에 대해서 정리해봐. M2를 구하는 공식은? 야, V2분의 M1, V1으로 구하면 되겠네. 라고 뭔가 있어 보이게 쓴 것 뿐이라고. 아까 그 1몰 농도인 거 우리 알아냈잖아. 여기 넣어볼게요. 여러분. 공식에 넣어볼게요. 야, V2 얼만데? V2가 2리터야. M1은 얼마였는데? M1 2몰 농도야. 2몰 농도야. V1은 1이야. 1리터야. 그럼 얼마야? 1이래. 그래서 얘가 1몰 농도인 걸 구해내는 겁니다. 괜히 공식을 어렵게 뭔가 있어 보이게 공식을 만들어낸 거지. 그냥 양쪽의 몰수가 똑같다는 거, 용질의 몰수가 똑같다는 걸 그냥 이용해서 여러 가지 공식처럼 만들어낸 겁니다. 오케이? 자, 기본 빌드업. 이 정도 빌드업만 할 수 있으면 일단은 되고요. 이제 분자량 얘기를 좀 할게요. 분자량. 분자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어디 보자. 알았어. 분자량, 함량, 이 얘기죠.
분자량 얘기는 이거예요. 자, 기본 분자량. 탄소가 원자번호 6번이잖아요. 원자번호 6번이야. 그럼 탄소가 원자번호 6번이라는 건 양성자가 몇 개 있는 거야? 양성자가 6개 있는 거야. 양성자의 개수가 원자 번호입니다. 근데 양성자 6개가 이렇게 모여 있으려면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양성자는 플러스 플러스 입자이기 때문에 붙여놓는 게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누가 필요하다? 이걸 붙이기 위해서 중성자가 필요해. 중성자. 그래서 6개 양성자를 붙이려면 최소한 6개의 중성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원자 핵을 이루고 있는 게 탄소 원자 핵입니다. 주변에 전자는 몇 개 돌? 전자는 6마리가 돌고 있겠죠. 돌고 있겠죠. 그래서 양성자 6개, 전자 6개니까 전체적으로는 중성 상태를 띠고 있는 게 원자의 구조입니다. 중요한 건 이 전자 6개는 질량이 거의 없습니다. 무시할 정도로 작아요. 그래서 전자의 질량은 빼고요. 원자의 질량은 대부분 뭐다? 원자 핵의 질량이죠. 원자 핵의 질량은 누가 차지한다? 양성자하고 중성자가 차지하죠. 그래서 양성자 수하고 이 중성자 수를 더해서 이거를 질량수라고 정의합니다. 질량수. 이것들이 거의 질량을 차지하니까. 질량수를 쓰는 자리가 요 자리, 요 자리. 그러므로 탄소의 질량수는 얼마입니까? 12가 됩니다. 12가. 12가 됩니다. 원자번호 10번까지는 딱 이 원리가 적용이 돼요. 원자번호 10번이 네온이잖아. 네온은 그래서 딱 이거 20이야. 20이야. 근데 나트륨 가서 11번 되지. 이 원리대로면 22여야 정상이잖아. 근데 23이야. 뭔 소리야? 중성자 하나가 더 붙어요. 원자번호 10번을 넘어가면 11개의 양성자를 붙이기 위해서 중성자가 12개가 필요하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양성자를 이렇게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중성자의 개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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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늘어나요. 심지어 그래서 우라늄 원자번호 92번은 이 원리대로면 184개여야 정상이잖아. 근데 정답은 얼마야? 235개 나옵니다.
이렇게 중성자가 점점 점점 많아져. 그래서 우리가 원자 번호 10번까지는 우리가 그냥 이 원리대로 쓰면 돼요. 근데 10번을 넘어가면 이거 우리 외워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외워야 돼? 아니야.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나트륨은 23이다. 우라늄은 235다. 줍니다. 잘 적절히 활용해야 되고 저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뭔지만 잘 파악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 얘기 왜 하냐? 바로 이겁니다. 이 탄소가 원자 번호 6번짜리 탄소가 질량이 있을 거 아니야. 원자 하나의 질량. 원자 하나의 질량 엄청 조그맣겠지. 질량 잴 수 있어 없어? 못 재요. 그래서 이거를 알았어! 겁나 많이 모아줄게. 몇 개? 1몰개. 이걸 1몰개를 모아요. 다시 말해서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를 모은다고. 그러면 완전 신기하게 몇 그램 나온다고요? 12g이 딱 떨어져요. 12g. 질량수에 그램 붙인 것만큼이 딱 떨어집니다. 이래. 그래서 탄소라는 녀석의 원자, 탄소 원자의 질량은 얘네가 차지하잖아. 원자의 질량. 그래서 이 녀석의 원자량은 12라고 써요. 원자량 12. 원자량이 얼마다? 10이다. 원자량이란 원자의 상대적인 질량이기 때문에 그램을 붙이지 않는데 왜 12가 원자량이냐? 12개 모여 있으니까요, 이거야. 전자는 질량이 없잖아. 12. 근데 이걸 1몰개 모으면 신기하게도 그 원자량에 그램 붙인 값이 실제 질량으로 딱 떨어집니다. 실제 질량이 딱 12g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응용 문제로 야, 내가 탄소 원자를 너한테 줄게. 탄소 원자 36g 줄게. 내가 그 탄소 원자 몇 개 너한테 준 거게 물어본다. 탄소 원자 12g은 1몰개잖아. 원자 1몰개를 모은 거지. 탄소 원자 36g은요? 3몰개를 모은 거잖아. 3몰개. 그래서 36g은 일단 3몰 주셨네요. 어떻게 하지? 맞아, 3몰 줬어. 그지? 3몰이라는 걸 줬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 녀석은 3몰의 질량이 36g이니까 1몰의 질량은 얼마겠어? 12g이겠죠? 1몰의 질량을 알아내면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다? 거꾸로 원자량이 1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물질이 있어. 원자량이 얼마인지 몰라. 근데 얘를 2몰개 모았더니 84g 나왔어. 원자량 얼마야?
42.
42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 1몰개의 질량으로 바꿔야죠. 42죠? 1몰개의 질량 42에다 그램을 뺀 게 이 녀석의 원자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원자량을 알아낼 수 있다. 분자량 똑같아요. 분자량 똑같아. 예를 들어서 NaCl. NaCl의 분자량을 몰라요. 몰라. 정확하게는 34, 35.5에다가 23이니까 한 58.5인데 한 58이라고 쓸게요. 58. 그래서 이 녀석을 1몰개 모으면 58g이 나와요. 1몰개 모으면. NaCl 1몰개를 모으면 58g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반대로 58g이니까 이 녀석의 화학식량이 얼마가 되는 거야? 58이라는 화학식량이 나오는 거지? 이 화학식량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이건 Na하고 Cl이니까 분자라고 부르면 안 되지. 분자량이라고 부르지 않고요. 화합물이니까 화학식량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원자량을 구하는 방법, 화학식량을 구하는 방법. 우리는 뭘 알아내면 된다? 1몰의 질량이 얼마인지 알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 물질 1몰의 질량이 얼마예요? 그 1몰의 질량을 알아낸 순간, 아, 화학식량 이거네요. 원자량 이거네요. 딱딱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일단 요 정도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고요. 아주 오래전 기억이지만 다시 빨리 되살려놔야 우리가 앞으로 이번 이제 2학기 기말이죠. 기말고사에서 또 준수한 어렵지 않은 또 시험 대비를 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이 정도 빌드업 하면 일단 될 것 같아요. 빌드업 하면 될 것 같고, 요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이제 하나하나 풀어 나가도록 해 볼게요. 잠깐 숨 좀 돌리고 합시다.
왜 포스트잇 없으시죠?
찾아볼게.
영상.